니 괜찮아.
아, 그래?
하려면 삼십 프레임으로 낮춰요. 저기 원치유예요.
아직 안 들어왔어, 한 명.
아니,
아, 음료 들어왔네?
들어왔어.
음유네?
어.
보고 들어왔네.
카우보이 저거 세다.
아니, 어떡하냐고.
아,
녹화 설정 프레임 떨어뜨리고, 또 단축키가 고정, 어, 또 확인.
허범님 제가 풍은 이따가 신호 드릴게요.
어허.
여기 여기서 녹화 서비스인가?
풍은 이따가 신호 드릴 거고.
추가 기능인가? 영상 녹화 꺼내고 눌러봐.
아하.
빨리 눌러봐. 어.
이거 일 번 음유 찍고 이 번 사격, 삼 번 치유 이렇게 갈게요. 처음에 뛸 거예요. 그리고 풍 없이 뛸 거예요. 그거. 치유 싫어?
제가 먼저 가.
아, 뭐야, 나 꼈어.
천천히 와. 호범님 소호진 콜은 제가 할게요. 소호진 콜은 제가, 그니까 솔저가 파장이 소호진 달라고 할 거고요. 신속은 치유가 할 거예요. 별개는 아, 그냥 쓰세요. 버프 빌 때 쓰세요, 그냥. 가가지고. 파이팅 합시다. 상대 쌈팟이에요. 상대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나 멀어. 유병아.
어, 괜찮아. 일 번 찍었어.
네.
일 번 때려.
해가?
일 번 때려, 일 번.
해가?
오케이. 징 찍을게. 이 번. 얘네 풍 받았어. 일 번. 이거 우리 반대로 뛰자, 그냥. 예, 우리 반대로 뛰자. 이거 돼지 룻부터 하세요. 빠져요, 빠져. 다 빠지세요.
제 재료도 아니에요?
돼지 룻, 돼지 룻.
네.
아, 내 건가 봐.
화살표 진행 돼지 룻. 돼지 룻 하세요.
아, 맞아서 뭐 안 돼. 확인.
어, 오케이.
아, 먹었다.
우리 냄새 잡읍시다, 그리고. 네. 괜찮아요. 어차피 수로 개수 보고 각성수 앞에서 싸울 거야. 우린 이거 먹죠. 나눠 먹어요. 이거 못, 이거 하나 못 먹어. 저기 풍 받았거든? 아, 저기 풍 두 개구나, 근데.
나 넉백?
이거 잡고 수를 까고 줄 것 같아, 아까. 오케이. 얘네 징? 오케이. 일 번, 이 번 찍어놨고, 오케이.
주방, 나 죽어.
징만 찍어요. 수를 까지 마.
대, 아, 나 죽어.
그냥 죽어, 죽어, 그냥, 그냥 죽어.
아, 나,
어.
시속 싫어?
삼 번까지 찍어놨어. 예. 또 뭐 찍히는 거 있나? 없나? 어, 없으면 말고. 괜찮아요. 부활할게. 이게 내려가는 게 조금 부담되긴 한다. 근데 쟤네가 달고 또 올까봐. 오케이. 그럼 가요. 아마 안 올 거예요. 잡으면서 가요.
계산을 한번 해보자. 일단 우리 무기골 먹어요.
애들 저기서 죽냐?
법사.
이거 제가 오빠한테 환신 줄게요. 잠깐만.
음.
법사, 법사.
음, 난 솔저한테?
어, 주사 왜 나가?
정리할게요. 저 잠시만요. 됐어. 가자. 여기 때리면서 앞절각 잡아볼 거야. 숨도 못 쉬게 해야 돼.
음유 그거 없는 것 같은데?
왼손?
면선.
아, 그래? 검색하는 게 나아, 얘. 만약에 음유, 아, 부려먹, 어,
검색했어, 내가. 추파잖아, 추파. 불협은 있고, 면선이 없어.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럼 사격부터 때릴게. 네. 이거 사격부터 때릴 거고, 사격 위에 마삭 줘야 돼. 사격 이 번이다.
음.
오른쪽. 아이고, 애드 났어? 안 났지? 오케이, 오른쪽.
안 났어.
오케이. 들어가 있어야 돼. 이거 다 날 것 같은데? 여길 먹어도 괜찮거든. 근데 일단 먹지 말자. 애들 많이 안 났으니까. 일단 먹지 말자. 받았어. 받은 거 싫어? 그럼 하나, 둘, 여기 먹자. 먹자, 먹자.
뭐지?
아, 저기도 좀 제대로 싸워볼 만한 것 같아. 이거를 먹으면 나온다.
간다.
먹지 말자. 뚜루 때리지 마.
먹었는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달려야 돼, 그럼. 달려, 달려. 달려. 목 달고 그냥 각성소 목 잡어. 오케이, 나이스. 치유가 까줘야 되거든? 나머지 몹 정리.
내가 깎게.
어.
네, 제가 힐할게요.
치유 사관부터. 까면, 오케이, 까면 돼, 그냥.
어.
까면 돼. 우리 일 번.
아, 안 돼. 포 터졌어.
일 번.
시간 돌렸어요.
일 번 가요, 일 번. 버리고 이 번. 이 번에 마삭. 마삭 줘요, 이번에.
얘네 깐다, 얘네 다 깐다.
오케이, 오케이. 얘네 까는 거 취소시켜야 돼. 가운데서. 오케이.
응.
이 번 그랜달이네. 이 번 마삭 줘요, 마삭.
아, 깠어.
오케이. 아, 괜찮네, 괜찮네. 이 번 가요. 싸움이나 하자.
솔저 간다.
네. 이 번 돼지 봤어. 일 번 봐요. 일 번. 예, 일 번. 일 번 세게. 일 번. 일 번 끝까지 안 되고, 이 번 가요.
나 돼지?
이 번 가요, 이 번. 소호진 주세요. 이 번. 아까 쓰셨나? 오케이, 좋아요.
나 넉백, 충의 쿨.
소호진 나이스 타이밍, 좋아요. 이 번. 이 번 시타 가. 시타 박어, 시타 박어, 시타. 오케이, 나이스. 삼 번. 삼 번. 삼 번.
나 넉백, 충의 쿨.
네.
오케이. 이 번 찍었고,
그냥.
와, 나 가겠다.
사 번 찍었고, 이거 어차피 다 전멸이야, 근데.
아, 나 넉백. 신속 좀 주세요.
어가.
삼 번 죽었고, 오케이, 사 번 가, 사 번. 예, 보급 가요. 사 번, 딜러들 사 번.
신속 좀 주세요.
신속, 신속.
제발.
아, 죽었어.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마이크 작아, YoJeong아. 나 스킬 부활.
어, 작아요, 좀. 예, 안 들려요, 잘.
아니, 박세잖아.
울려도 울려요. 괜찮아요. 예. 증폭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싸움이 더 중요하니까. 다 정리하고 우리도 죽을게요. 오 번. 오케이. 술을 까자. 각성도 줬으니까 영상 먹읍시다. 근데 우리가 <laughs> 저기 싸우, 이 클릭 싸움 힘들어요.
아, 내가 짝다 했잖아.
예.
아, 나 신속 부른지도 안 들렸어.
지금도 작아요, 근데.
응.
예.
했어. 아.
나 죽어야 되겠다.
아.
빨리 죽어라.
온수리보다 많이 작지, 지금. 그지?
어, 어, 어.
어.
아직도요?
예, 지금도 조금 작아요.
아까 신속 주세요.
아마 이걸로 해야 된다니까?
엄, 엄청 소리 크게 했을 때 그때 들리고
뭐야?
아, 괜찮아.
그전엔 안 들리던.
아.
음.
어, 어, 들려.
손만 죽여놔.
이거, 다, 대기할게요, 대기.
아, 이제 죽여보라고. 아, 이제 내, 내 말이 그쪽으로 들어가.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게 나아, 그래도. 불편해도 이렇게 해요. 보급, 보급 타죠?
네.
아, 보급 타고, 우리 열쇠 있잖아.
음.
함장 앞에서 싸우죠?
네.
여기 술을 먹지 말까? 쭉 들어가자.
네.
쭉 들어가자. 쭉 들어와.
나 열쇠 문 열게. 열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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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지금? 어.
왜 벌써 열어. 목 잡아야지. 애들 난 거 다 잡아야 돼.
음.
안으로 더 와요. 이게 쭉 안 오니까 저기 애들 다 나잖아. 잡아요, 그냥 이거. 난 거 어쩔 수 없어. 앞에 있어요, 애들. 저기 탔지.
탔지, 탔지.
어, 안에 있어.
오케이, 탔어.
그럼 제가 먼저 회가 올릴게요.
아직 문 열, 아직 문 열지 마.
어, 열었는데.
어, 열었어? 그러면 몹 치지 마.
뒤로 빠져.
몹 치지 마.
보급에 목 한 마리만 더 잡고.
그냥 보급을 깨요, 그냥. 이거 보급을 깨자, 그냥.
네.
어. 쟤는 어차피 정리해야 돼. 정리해주면 고맙고. 쏘러 나가자.
이 번부터 가신다 했죠?
네.
음, 잘 들린다.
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신속 조금 빨리 불러요, 그냥. 우리 호범님 오늘 우리랑 처음 가는 거니까.
네네.
아까 신속 혹시 쓰셨나, 아빵님?
네, 쓰셨어요.
쓰셨, 쓰셨어, 쓰셨어.
쓰셨어요.
아,
네, 쓰셨어요.
어. 쓰셨어, 쓰셨어. 이 몹을 우리가 안 다룰게. 대기. 대기, 대기. 천천히 그냥 기다리면 돼요. 손가락 빨면서. 신성력 회복 있으면 지금 먹어요.
없어.
음슴.
엄성.
음, 괜찮네. 난 먹어야지.
나 이쪽에 숨어 있어야지.
오 번으로 낮추고 있어.
음, 밑에 내려갔나?
쟤네 뭐 하나 보자.
<clears throat>
보이나?
안 보여.
어, 에드나.
에드나.
몹을 잡자, 그럼 빠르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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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법사장 빠르게.
음, 아래 못 잡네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올라와요?
전투장교는 달고 싸워도 괜찮아. 쭉 빠질게, 쭉. 올라오면. 빠져서 때릴게, 이거. 어, 이 새끼 안 오는 거 싫어?
안 와, 안 와, 안 와. 못 잡고 있어요.
오케이. 힘있게 한번 싸워봅시다. 지금 잠깐 나한테 모여봐. 이거 풍 받고 들어가자.
이 번 마서 다 쓸게요.
쟁시야 입어요. 오케이.
음.
풍 줘요, 지금. 오케이. 들어가고. 이 번 찍고 들어가. 이 번 고.
회가?
소진 주세요, 소진.
주방.
소진 주세요. 나 대지 올렸어.
나 신속 회강.
오케이. 이 번에 마삭 줘. 상대 주부야.
어, 어.
일 번. 이 번 그랜달 일. 일. 이 번 올렸어. 일. 결계도 주세요, 지금 그냥.
회강.
일. 일까지. 일 전보. 이 번. 이 번 세게. 이 번, 이 번. 이 번 세게, 이 번. 이 번 시타 가요, 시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삼 번 가요, 삼 번. 삼 번 가요, 삼 번. 삼. 삼 시타 가요. 오케이. 일 번 가요.
정물.
일 번 가요. 일 번 전보네. 사 번 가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사 번 가요, 사 번. 일어날 거야, 아마 근데. 삼 번 일어났다. 삼 번 내가 재울게. 건들지 마.
보자.
삼 번 재운다. 삼 번 재운다. 재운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제발.
아빠님.
죽었어, 근데. 실화인가요?
네. 좋아.
이 번. 음.
죽었어.
이거 아빠님 혼자 친 거 아닌데.
아빠님,
아니요, 죽을 수가 없어요. 혼자 때려요.
누구야? 통 누가 안 듣고 있습니까?
제가, 제가 보고 있었어요. 네, 그냥 일단 가요.
돼지 받은 치유를 혼자 죽인다고요?
아니, 그 아까 전에 혼자 죽인 아빠님이 딱 붙어서 가요. 형 보면 지금 갈게요.
이대로 가요?
뭐, 어, 소장, 네.
함장 치자, 일단.
네.
오겠지. 우리 품 있으니까 함장 치자. 부패 그림자 뛰면 안 되는데, 근데 지금. 어, 뛰었다. 잡자, 뛰었으니까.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치유들 디피 분배해서 하나씩 써야 된다.
음,
제가 먼저 면제 쓸게요.
지금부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쟁세 입어, 지금 쟁세 입어. 부패부터 마무리, 그리고. 부패부터 마무리.
정물?
면제. 아, 손대.
아,
일어날 수 있어?
아니요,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쾌강?
괜찮아. 이 번 가.
네.
이 번 가, 이 번. 이 번 가요, 이 번.
아, 여기 소생이 안 되는구나.
예.
해가?
나 자.
네.
일 번 가, 일 번. 일 번 가, 일 번.
돼지 없어?
괜찮아. 부활 받으면 돼. 일 번 가요.
돼지 시작해.
일 번 가요, 일 번.
서부 중. 제가 서부 중.
일 번 가요, 일 번. 괜찮아.
면제.
어, 면제 좋아. 일 번 가요. 일. 소진 오는 대로 주세요. 소진 오는 대로.
신속 드세요.
오케이, 나이스 소진. 소진 나이스. 좋아요. 일.
감사합니다.
자, 일 번 끝까지, 일 번 끝까지. 일 번 끝까지. 일 번 끝까지. 오케이, 좋아. 이 번. 이 번 가자. 이 번 가자, 이 번. 콩콩님 알죠? 무-, 거리 안에서 무빙하는 거. 미스 안 되게. 이 번.
콩콩님 어글. 나 신속?
이 번.
저도 신속.
오케이. 삼 번 다시 침묵이야. 이 번. 오케이, 이제 삼 번.
해강?
삼.
쾌, 어.
시타 있으면 하나 써. 삼. 오케이. 사.
아, 스킬 있어. 이 번 자부.
오케이, 이. 이. 이 번. 오케이.
정물?
사. 사 번, 사 번. 사 번 돼지 오. 오 번, 오 번 마삭 가능?
나 마삭 안 됨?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저도 쿨이야.
그럼 폼 지어지는데. 나이스. 육 번. 잡아 함정 이제. 때려. 사 번 마무리.
사 번?
어. 어딜 지나가려고 그래.
오빠 환승 줄게.
사 번.
내가 원래 사이다였잖아.
음.
그래가지고, 음.
<clears throat> 나 M 좀.
소님이랑 아는 사이.
네.
또 온다.
오케이.
얘들 밑에 있다.
근데 이거 쫄 띄울까? 어떡할까?
뛰어요. 제가 부적으로 저걸 먹어놓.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띄우자. 오케이, 일단 띄웠다. 올라올 거야, 띄웠으니까. 호범님 결계 되면은, 오면은 오는 대로 주세요. 수호진도. 오는 대로 주면 돼요, 그냥. 잘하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이거 딜하지 말고 기다리자. 딜하지 말고 기다리자. 탔어. 때리지 마.
저 먼저 회강 쓸게요.
온다? 오케이.
소진.
자, 일 번부터, 이 번부터 봐, 이 번부터.
주방.
이 번에 마삭 다 써야 돼, 그리고. 이 번 그랜달.
쾌강.
회강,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
괜찮아. 일 번 가, 이거 일 번 가야 돼, 일 번.
정물.
일 번. 일 번 세게. 주방 올려줬어. 소진이랑 절개 오는 대로 주세요. 일 번 끝까지. 일 번 끝까지. 치유 재울게. 치유 재워. 일 번 끝까지. 오케이. 이 번 가자. 이 번 버리고 삼 번. 삼 번.
이제 들어가.
제가 쾌강.
오케이. 삼 번. 삼 번 끝까지. 오케이.
정물.
이 번 가자, 이제. 이 번. 삼 번 일어날 거야.
한 번 더, 제발.
아,
아니야, 이거 살았어. 이 번 끝까지. 이 번 끝까지. 힐 못 받아, 이 번.
코아님, 코아님.
음,
괜찮아, 이 번 끝까지. 이 번, 이 번도
환속 있지?
이런 말해?
죽었어. 일 번 가, 이제.
네, 있어, 있어요.
일 번. 일 번 가. 삼 번 못 일어났어.
쿠쿠님? 나 끌림?
좋아, 괜찮아.
저기, 저기.
사 번 가.
나 신속?
사 번 가, 사 번.
제가 서브, 제가, 제가 서브.
쾌강? 어.
괜찮아, 괜찮아. 사 번 가. 오케이. 오 번 가, 오 번. 오 번. 잘해, 여기. 세긴 세. 힐이 딜을 못, 못 따라가.
이제 들어가. 좀 이따 봐봐.
괜찮아. 우리가 조합을 좀 먹으니까 절대 안 져. 게임이 좀 길어져도. 이거 지금 빨리 딜. 딜 많이 해야 돼, 지금.
나 파멸 쓸까?
어, 파멸 써, 지금. 파멸, 파멸. 사 번 집에 갔어.
들어갔잖아.
오케이, 나이스. 집에 갔어. 한참 걸려, 나오려면.
네, 단번에 제가 참가 쓸게요.
음.
오케이.
그,
아, 온다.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소진 혹시 되나요? 별개나? 극딜. 화달표진, 오케이. 쟤네 오면 제가 달라 그러면 바로 주세요. 아주 좋아요. 호범님 너무 잘해요. 좋아요.
애들 변신했나 본데?
나 못.
어, 괜찮아.
뭐야, 어.
변신했으면 더 좋아.
애들 변신한 것 같아.
쟤네 그냥 조합이 더 빡세. 그걸 모르네. 됐어, 나왔어. 자, 이제.
쾌강. 어, 제가 먼저 쾌강.
오케이.
응.
쟁세 입어요.
소지?
자, 자, 아직 대기. 이 번 봐, 이 번 봐.
정물.
참가.
소진, 오케이, 나이스. 이 번 봐, 이 번.
그,
이 번 전보. 일 변신이고, 사 번 한번 보자. 사. 사.
쾌강.
네.
사 번. 이거 이 번에 마삭 가능? 마삭 다 줘봐, 이번에.
음, 쿨이야.
오케이, 이 번 가, 이제. 이 번 가. 이, 이 시타. 오케이, 삼. 삼.
쿡쿡님.
삼 번, 한 대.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괜찮아. 이 번 가, 이 번. 이 번 봐. 이 번이 일어났어. 참가 있어, 괜찮아. 이 번 봐, 이 번. 이 번 끝까지. 이 번 봐, 이 번. 오케이. 삼 번 버리고, 사 번. 사 번 봐. 버리고, 오 번 봐. 일 번 죽이자, 지금.
쾌강.
일 번 죽이자. 일 번 봐, 일 번.
나 넉백.
네.
일 번 봐, 일 번.
나 굴러.
일 번. 자, 일 번 딜 많이 넣어야 돼요. 일.
나 넉백. 충의 쿨.
일 죽여야 된다.
쾌강.
오케이, 좋아. 사 번 봐. 사 번 봐, 사 번. 좋아. 자, 삼 번 왔거든?
정물.
오 번 때리다가 삼 번, 삼 번. 삼.
나 신속.
오케이, 나이스.
네.
소보 끊었어. 앞절 좋아요. 오 번 가요. 오 번 가, 오 번.
들어갔어요.
오 번.
일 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이고.
오케이, 일 번.
다 잡음.
오케이, 일 번. 부활 들어간 거 싫어요? 이 번. 이 번. 그냥 밀어.
가자, 가자, 가자.
쟤 힐 못 받아. 시타 있으면 다 뽑아, 그냥.
가, 가, 가.
오케이. 사 번. 부활 끊어야 된다. 들어갔다. 삼 번 일어날 거야. 삼 번 일어났어. 삼 번부터. 삼.
너 갑자기 그래서 각이 나.
오케이. 사 번 가요.
쾌강.
사 번 가요, 사 번. 오케이, 좋아요. 오 번 가요. 오 번. 오 번 가, 오 번. 오케이, 좋아요.
형님 진짜 네.
저기 다 세요, 그냥, 격부들이.
구멍이 하나도 없어. 다 세다. 힐이 아, 음, 그냥 때려.
둘 모였고, 밑에.
한 번 더 싸우자, 근데. 우리 이번에 디피 뭐 돼?
네.
치유 디피.
나 디피 참가대.
저는, 전 다 썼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온스리커 디피로 한번 싸울게. 피는 좀 빼놓자, 근데.
솔저 어글이다.
오케이.
함장.
네.
아, 후님 죽어가지고.
음.
잘하면 리셋 되겠다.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딜 그만할게. 그만 때려. 평타도 치지마. 이 번 올라왔어.
네, 필요한 것 같은데.
이번 움직였는데? 어, 거의 무서운데?
움직였어. 이 번 가, 이 번 가, 이 번.
이번 혼자 미쳤나본데?
너, 너 죽어.
뭐지?
여기 좀 급한 것 같은데, 저기?
아, 지금 마음이 급하다. 잡고 있지 말고.
한번 기회 줄게. 와라. 싸워보게, 마지막으로. 쟤네 한 번만 이기면은 이거 리셋 시킬 수 있거든. 우리가 지금 이거 하는 게 개짓이야, 그러니까. 개짓이야. 근데 저기 포기한 것 같아, 그냥. 아닌가?
어, 왜 안 와?
음.
아니.
아, 일단 기다려볼게. 어.
애들 따로 놀긴 해, 지금.
갔다가 생각해봐요.
나 우선 솔, 솔저한테 한 손 넣어놔야겠다.
잡죠, 그냥. 잡아요. 예.
왜 안 오네.
근데 이게 끝난 게 맞아.
네, 생각해봐요.
예, 끝난 게 맞긴 해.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